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오늘은 싼타페 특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엄청난 특가가 나왔죠. 쏘렌토도 있었는데 쏘렌토는 지금 한 10대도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쏘렌토가 마무리되면서 싼타페 특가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우선 저희 회사는 22개의 렌트사를 다 비교를 해서 제일 저렴한 쪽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중 제일 저렴한 견적이 나왔는데 싼타페 마그네틱 포스 이 색상이죠. 자, 위에 이 색상이랑 화이트 크림 이 아래의 색상, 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내장은 다 블랙이고요. 우선 특판의 월 렌탈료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디젤이랑 가솔린이랑 디젤 2.2까지 이렇게 세 가지 차종이 있는데요. 프리미엄 등급의 내비게이션, 자, 이거의 차량가는 3,097만원이죠. 마그네틱 포스 색상으로 견적을 한번 내봤는데 신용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도 있어요. 할인도 많이 가능하고, 자, 그래서 60개월, 48개월 무보증 기준으로 60개월에 약 53만원, 48개월에 약 55만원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인수가격은 60개월일 때는 1269만원이고 48개월일 때는 1548만원이에요. 이 아래는 보증금 30% 기준이고 그 아래는 36개월 선납금 30% 기준입니다. 30% 보증금 기준으로 하면은 한 4만원 정도씩 저렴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수가는 안 변하는데 월 렌탈료는 신용에 따라 조금씩 바뀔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만약에 여기서 신용이 안 나온다고 하면은 다른 렌트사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신용 등급은 7등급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장기 렌트를 할 수가 있어요. 나이스 기준으로 7등급, 올크레딧 기준으로 7등급 이상이 나오셔야 가능합니다. 등급이 조금 낮으셔도 소득이 굉장히 많으면은 당연히 렌탈을 해줍니다. 장기 렌트라는 상품은 당연히 차량가가 이만큼 비싼데 말 그대로 정수기 렌탈이랑 똑같지만 이 3천만 원을 상환할 능력이 되냐, 이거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할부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오른쪽 할부 이자율 3.7% 기준으로 대리점에 가시면은 할부료는 월 70만 4,775원이 나와요. 이것도 완전 무선납 기준이고, 만약에 일시불을 구입하실 분들은 보증금 40%를 맥시멈으로 넣으시면은 일시불보다 장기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장기 렌트는 월 약 55만원이 소요가 돼요. 총 비용이 2,640만원이고 할부는 3,383만원입니다. 그러면은 장기 렌트가 훨씬 저렴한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No.
장기 렌트는 만기 인수가라는 4년을 타시고 인수를 하시려면 1,548만원이 추가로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장기 렌트가 저렴한 것도 아니고 할부가 저렴한 것도 아니지만 우선 비교를 해봐 드릴 거예요. 4대 보험 가입자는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업자나 프리랜서, 영업하시는 분들은 건강보험료가 오르겠죠. 지역보험 가입자는 월 8만원에서 조금 많이 오르시는 분들은 9만원, 적게 오르시는 분들은 한 6, 7만원까지도 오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건강보험공단에 전화를 해보셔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선 저는 8만원이라고 잡았고요. 총 384만원이 나옵니다. 보험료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사고가 많으신 분들은 뭐 200만원 또는 300만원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렴하신 분들은 60만원 또는 70만원, 자차를 포함하면은 보험 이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은 70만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저는 약 100만원으로 잡았고요. 총 360만원입니다. 자동차세는 다 똑같죠. 연간 51만 8,700원이에요. 그리고 1년이 지날 때마다 조금씩 줄게 돼요. 그래서 200만원이라고 잡았고요. 취등록세 및 부대비용 253만원이 나와요. 이거는 취득세는 차값의 약 7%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253만원으로 잡았습니다. 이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똑같아요. 그래서 장기 렌트는 이 모든 것들이 4년간 아무것도 들 게 없어요. 그리고 만기 인수가 1,548만원의 약 7%가 이전비로 들어갑니다. 만기 인수를 하실 때 100만원 정도가 추가로 나오고 반납하실 분들은 그냥 반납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꼼꼼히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장기 렌트가 더 좋으신데 할부가 더 좋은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4대 보험도 가입이 돼 있고 보험료도 굉장히 좋고, 자, 이런 분들은 할부로 하시는 게 오히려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나 프리랜서 분들, 건강보험료가 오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장기 렌트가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래서 개인은 4년간 약 400만원 정도가 절감이 되고요. 사업자는 4년간 800만원, 400만원 플러스 비용 처리를 400만원을 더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옵션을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 프리미엄 등급에 이 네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이 중에 가장 필요한 옵션만 넣어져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고요. 추가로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어요. 컴포트 패키지는 앞좌석 통풍 시트랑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는 모든 특판 차량에 다 들어가 있죠. 8인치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후방 모니터, 요즘에 미세먼지가 또 많아진다고 공기청정 모드를 거의 웬만한 분들은 다 필수로 넣어주시죠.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 ECM 룸미러, 거의 웬만한 옵션들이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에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기본 옵션을 한번 볼게요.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외관도 LED 주간 주행등, LED positioning lamp, projection headlamp, 외관도 깔끔하게 LED로 다 들어가 있고요. 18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17인치로 나왔는데 다 18인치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디젤을 선택하시면은 260만원이 추가되시는데 아까 제가 디젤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월 55만원, 그 차량이 디젤 차량이에요. 디젤을 추가하시게 되면 ISG 시스템이라고 들어가는데, 자, 이 시스템이 뭐냐면은 stop and go예요. 정차 중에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로 원격 시동이 가능해요. 핸들을 따뜻하게 해주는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고속 주행에서 속도를 일정하게 가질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앞좌석 열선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6대4로 폴딩이 가능해요. 그리고 주차 거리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가 웬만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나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요즘에 굉장히 필요한 시스템이죠. 차선을 유지해주면서 핸들이 저절로 돌아가는 시스템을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정말 딱딱딱 필요한 옵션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서 추가로 앞좌석 통풍 시트나 운전석 전동 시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컴포트 패키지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재고 목록은 이게 흐려서 조금 안 보이실 수 있지만 다 특가 차량이고요. 3, 4대 정도씩 있어서 총 20대 정도가 지금 특판으로 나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개소세 인상 바로 전에 뽑아온 차량이에요. 12월 달에 바로 뽑아온 차량이라서 개소세도 인상이 안 돼 있어서 장기 렌트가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할인율도 굉장히 높고, 네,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랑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장기 렌트의 추가 장점은 대출 한도 축소나 신용 등급 하락이 없어요. 뭐 정수기 렌탈을 한다 해서 신용 등급이 떨어지거나 대출이 한도가 축소되는 게 아니잖아요. 1억짜리 대물 사고 시에도 30만원 면책금만 내면은 모든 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고가 100번이 나든 1000번이 나든 자기가 인수를 하거나 다른 차량을 샀을 때 보험료가 오르지가 않아요. 보험료율이 미적용이에요. 그래서 할증이 되는 게 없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보험료가 적으신 분들이 장기 렌트를 하시면은 보험료율이 미적용이어서 보험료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보험료가 200만 원이 나온다. 그러면은 보험료가 아예 초기화가 돼요. 초기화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첫 보험을 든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험료가 저렴하신 분들은 무조건 36개월로 장기 렌트를 하시고 나중에 인수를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그럼 보험료가 상승이 되지도 않고 정말 좋은 방법이죠. 저희가 이런 것들을 다 컨설팅을 해드려요, 여러분들께. 네, 그래서 문의는 이쪽으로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 전도사 전창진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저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